근데 자기는 국시집을 그렇게 좋아하는 이유가 뭐야? 오랜만에 갔더니 또 되게 맛있게 먹었잖아, 방금.
우리는 약간 창경궁이던 그 서울 성곽길을 걸은 다음에는 항상 기승전 국시집인 것 같아.
그러니까 먹고 가거나 어 마치고 먹거나, 그지?
어? 어. 마치고 먹거나.
음,
근데 나는 사실 그 국시집을 우리가 간 지도 벌써 한 거의 한 이십여 년 된 것 같은데, 난 거기 갈 때마다 느끼는 건데, 이 국시집의 그 국수는 약간 어찌 보면 국수계의 약간 평양냉면 같은 느낌?
맞아. 왜?
그러니까 왜 보면은 되게 처음에 그 맛을 보면 되게 슴슴하잖아.
<laughs> 음, 그렇지.
그리고 이제 간이 약하니까 육수의 맛에 좀 더 집중할 수도 있고, 그다음에 면 자체가 일단은 뭐 제면이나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막 탱글탱글하게 만들다기보다는 약간 좀 투박하긴 해도 좀 뚝뚝 끊기고 그만큼 매우 부드럽고 그 섬, 섬섬한 그 국- 육수랑 같이 어울려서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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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먹어도 하나도 부담이 없고 소화가 안 된다거나 나는 그 국수 먹고 뒤탈이 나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.
어,
그러니까 다른 반찬들도 보통 다른 국수들이 뭐 겉절이라든지 약간 마늘이 들어간 그런 김치라든지 이런 좀 자극적인 그 반찬들과 매칭이 많이 되는 편인데 여기는 반찬들도 굉장히 좀 다르잖아.
음. 좀 다르지?
그러니까 장아찌 위주의 그 반찬들이 주로 있고 김치도 굉장히 꼬리꼬리하게 오래된 그런 묵은지가 같이 나오니까 약간 그 국수의 약간 그 섬섬함을 좀 그런 다양한 반찬들과 같이 함께 먹으면서 그거랑 먹을 때마다 맛도 다 다르고
음. 음. 그러니까 평소에 자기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김치는 아닌데도 꼭 그 국시집의 국시하고는 그 김치를 조화를 하는 것 같아.
그게 되게 잘 어울리는, 되게 조화롭게 잘 어울리는 편인 것 같아요.
음, 음,
사실 우리가 이 국수를 항상 먹기 전에 이제 항상 시켜 먹는 게 있잖아. 첫 번째는 수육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그 묵.
맞아. 어,
근데 그날은 묵이 없었다.
맞아.
음, 어제는 묵이 없었고.
어, 맞아. 어제는, 아, 그게 조금만 준비하니까 저녁에 가면 묵은 떨어지는 경우가 많더라고.
그래, 맞아.
어,
그리고 다음에 이제 전 이렇게 주로 먹고 국수 먹기 전에 약간의 소맥과 함께 이제 어, 안주용으로 이제 먹는데 그 수육만 해도 그래.
전. 사실은 다 안주죠.
다른 데 수육은 보통 보면 뭐 쌈장이나 채소나 마늘이나 이런 것들과 같이 먹는 경우가 많잖아.
음,
뭐 평양냉면집도 마찬가지고.
음, 그러네.
그런데 여기는 그런 종류들의 반찬들이 하나도 안 나오지.
음, 맞아.
양념장도 그렇고. 그러니까 오로지 그런 장아찌류와 그냥 이렇게 싸서 같이 먹게 되면은 맛이 굉장히 깔끔해, 뒷맛이.
음, 맞아.
예.
특히 깻잎에 수육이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.
진짜 잘 맞아.
이렇게 어, 말아서 먹으면.
음. 음. 나는 거기 전이 항상 먹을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은 왜 동태전에 그 부속 있잖아.
허파전.
허파전이 같이 나오는 게 난 너무 재밌어.
음,
난 뭐 개인적으로 허파를 많이 좋아하는 편은 아니지만은 당신이 그걸 너무 좋아하잖아.
음. 그 약간 경상도 스타일인 것 같은데 그 차, 차례나 제사 지낼 때 그런 그 올리는 전들이 요즘 우리가 생각하는 동그랑땡이나 그런 동태전만 있는 게 아니라 허파나 간 같은 것들도 전을 부쳤다고 하더라고 옛날에는.
아, 그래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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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나는 그 폭신폭신한 질감이 재미있는데.
그 동태전도 보면은 주문하면은 이제 그제서야 붙이시겠지만은 일단 그 냉동 동태가 아닌 것 같아. 되게 탱글탱글해 살 자체가 부드럽고 그다음에 두툼하고 그래서 뭔가 이 술안주로서는 또 이게 굉장히 꽤 매력 있는 안주 반찬인.
맞아. 그러니까 부드럽지. 어. 응, 응. 그렇지. 어, 전은 늘 최고의 안주지.
음, 음. 그래서 어찌 보면은 왜 그 냉면 좋아하시는 매니아 들도 보통 완냉했다고 그러잖아.
음,
근데 거기만 가면은 내가 다른 데서는 국수에 이, 이 육수까지 원샷을 하는 경우가 거의 드문데 이 집만 가면은 내가 거의 완국을 하지.
음,
그러니까 어, 국수까지 정말 국물까지 한 방울의 국물까지도 다 마시는데 그게 맛이 간이 약해서 그런지 몰라도 확실히 더 육수에 집중할 수 있고 끝까지 다 마셔도 일단은 전혀 부담감이 없을 정도로 집에 와서도 매우 편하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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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,
어, 그러니까 국시집의 국, 국시는 이 육수가 뭔가 맑아서 막 개운하고 시원하고 이렇다기보다는 뭔가 따뜻하고 푸근한 크리미한 뭔가 수프 같은 느낌?
음, 음, 음.
그런 느낌이 좋은 것 같아.
그래서 그게 국수가 나오자마자는 이제 그 꿈이랑 호박만 들어가 있잖아.
음, 하얗게.
그리고 이제 육수가 좀 이렇게 좀 많이 보이다가 이게 시간이 가면 갈수록 계속 떠먹는데도 불, 국수를 꺼내 먹는데도 불구하고 점점 육수가 줄어든다.
<laughs> 맞아.
그리고 약간 그 육수가 그 국수에 이렇게 흡수돼가지고 약간 조금 꾸덕할 정도로의 흐름이 되고 그래서 나는 처음에는 왜 이거 국물만 먹었나 싶을 정도로 국물이 많이 쫄잖아.
음, 맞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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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근데 이제 그거 자체랑 같이 이렇게 마지막에 이렇게, 이렇게 수저로도 이렇게 퍼먹고 하다 보면은 이게 약간 좀 스프나 아니면은 약간 좀 되게 부드러운 죽 같은 느낌도 살짝 들고, 음,
맞아. 음. 그게 금방 썰어낸 칼국수를 넣을 때 이게 끓이면서 아니면 또 먹으면서 계속 그 전분이 빠져나와서 그렇지 않을까 싶어, 내 생각에는.
음, 아무래도 국수 자체가 그 수분을 많이 흡수하는 것 같긴 해.
어, 어.
어, 음, 음, 음.
밥 말아놓으면 계속 이렇게 약간 꾸덕해지는 것처럼 그런 것 같아.
근데 절대 그 퍼지는 느낌은 아니야.
그치?
퍼지는 느낌은 아닌데 되게 부드럽게 계속 목 넘김이 부드러워지고 끝까지 먹어도 뭔가 이게 많이 퍼져서 이게 좀 맛이 없어졌다라는 느낌이 아니라 진짜 마지막에 다 먹을 때까지도 그 면의 그 느낌이 살아있어.
그렇다고. 음, 음,
그러니까 비슷해. 그래서 아무튼 이 동네 사는 사람으로서 로컬로서는 정말 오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고 계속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지.
음. 언제부터 시작했더라? 꽤 오래됐던 것 같은데?
천구백육십구 년도부터 했다고 하니까 벌써 오십 년을 넘게 해요.
어, 우리보다 오래된 집이네.
우리보다 더 나이가 많은 거지, 그 가게가. 네.
어, 지금 이 대째라고 그때 수요미식회에서 본 것 같은데, 어, 삼 대째 이어가실까, 과연?
맞아, 이대째라고 했어. 음.
근데 안 없어졌으면 좋겠어.
그랬으면 좋겠어. 음, 음. 나는 언제 가도 여기는 대환영이야.
음,
창경궁에 곧 단풍 오니까 단풍 좀 들면은 그때 국시집 들렸다가 단풍 보러 가야 되겠다.
음, 음, 맞아.
한 시 십오 분 회의 있잖아요, 우리. 음.
아, 이제 그러면 다시 업무로 총총총.
네. 자, 화이팅.
화이팅!